네, 반갑습니다. 세력과 함께 수익을 안겨드리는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리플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이번에 파월이 금리 인상을 하면서 스택스랑 비트코인의 상승세 수익이 좋죠. 하지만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눈여겨봐야 되는 게 바로 이 리플이라는 겁니다. 아직 본격적 상승 시작 안 했어요. 이 리플 어떤 코인입니까? 바로 통화 스위프트를 대체하겠다 나온 코인이죠. 다시 말해 이 무역 거래를 대체하겠다 나온 코인이라는 거예요. 지금 많은 국가들이 CBDC를 앞다퉈 개발하고 있는데 가장 먼저 개발한 코인이 바로 이 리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하다 상승으로 전환되고 있는 지금 우리는 이 리플로 수익을 쟁취해야 됩니다. 제가 확인한 결과 지금 자리 여전히 추가 진입, 신규 진입 가능하고 홀더분들 어디를 안착해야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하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집중하세요. 언제까지 보고만 계실 겁니까? 소통방에서 저와 함께 하신다면 수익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가 많은 분들에게 대응이란 무엇인지, 안정적인 수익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려는 거니까 하단 번호로 코인이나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합시다. 요즘 환율 많이 오르고 있죠. 연락주신 모든 분께 100달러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받아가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하단의 신호를 살펴보면 지금 하방으로 꺾이고 있죠. 이게 뭘까요? 매도 물량이 장기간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하락해야겠죠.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밑꼬리가 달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다? 지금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걸 개인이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이 못한다 정확히 말씀드립니다. 정확히 이런 패턴을 만드는 건 세력밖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의 움직임에 우리도 같이 수익을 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주요 매물대 라인 한번 봐줘야 되는데 정확히 두 자리 잡아드릴게요. 상단에 651원과 하단에 591원. 이 두 자리가 왜 중요하냐면 최초로 상승이 나왔을 때 591원을 관통했지만 651원 도달하자마자 강한 하락이 나와줬죠. 그러다 보니 591원도 이탈을 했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안착하자마자 상승세 나와줬죠. 그만큼 651원과 591원은 정말 중요한 라인이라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정확한 타점은 소통방에서 직접 들으시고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하단에 591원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손절 구간 잡아가겠다 계획 잡으시고 현재 구간 편하게 매수하세요. 그리고 나는 조정 구간 필요 없다, 모아가는 거 필요 없다, 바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591원 이 자리 안착하는 순간부터 본격적인 상승 시작할 예정이니까 집요하게 살피시면서 이 자리 안착하는 거 보고 진입하면 바로 수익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혼자 해보시면 이게 쉽지 않다라는 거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리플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 모든 타이밍 우리 세력 가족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하단 번호로 코인이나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단 댓글을 통해 원하는 코인 말씀하시면 영상 제작해드리니 많은 참여 바랄게요. 감사합니다.